대한체육회가 스포츠인 교육 비전을 제시하기 위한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선포식은 체육인 교육센터 부지인 장흥에서 열려 의미를 더했습니다.
순천제일대학교가 이천이십 산학협력 학술 엑스포를 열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학생들이 연구한 결과물 구십여 개를 출품해 주요 기관과 기업 관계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목포 남항이 가을꽃 정원으로 새단장했습니다. 목포 대표 항구 가운데 하나인 남항에 가을꽃이 만개해 나들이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이용섭 광주시장을 만나는 시기에 대해 밝혔습니다. 김영록 도지사는 이달이 지나기 전에 이 시장을 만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전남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대한체육회가 창립 백 주년을 맞았습니다. 국내 스포츠인의 교육 비전을 제시하기 위한 비전 선포식이 장흥에서 열렸는데요.
선포식은 오는 이천이십삼 년 완공을 목표로 세워지는 대한체육회 체육인 교육센터 부지에서 열려 의미를 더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송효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장흥 부산면 지천리 일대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듭니다. 다름 아닌 대한체육회 창립 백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모인 겁니다.
이제 앞으로 국민과 함께할 미래 백 년을 위해서 교육의 장을 만들기 위해서 이 교육원을 설립하게 된 겁니다. 우리 체육인들의 인식을 변화시키고 그를 통해서 조직의 문화를 바꿔나가는 그러한 계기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행사장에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칠십여 명의 관계자만 참석했습니다. 대신 온라인으로도 수십여 명이 함께 행사를 풍성하게 했습니다.
길이 번창하는 고장 장흥에 활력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또 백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곳곳에서 영상으로 인사를 전했습니다.
오늘 스포츠인 교육비전 이공삼공 선포와 대한민국 체육인재교육개발원이 그러한 시대적 사명을 이행하는 첫 발걸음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날은 국내 스포츠인의 교육 비전 제시를 위한 날이기도 합니다. 특히 오는 이천이십삼 년 완공을 목표로 장흥 부산면 지천리에 들어서는 대한체육회 체육인 교육센터의 성공도 함께 빌었습니다.
체육인 교육센터 건립을 축하하고 환영을 하면서 우리 한국체육과 대한체육회가 더 큰 발전을 이룩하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체육인 교육센터는 십육만 제곱미터 부지에 국비 삼백칠십억 원을 들여 다목적 체육관 등 체육인들의 종합적, 체계적인 교육에 필요한 복합시설로 건립 추진 중입니다.
장흥군은 이번 체육인 교육센터 건립으로 코로나십구로 어려워진 지역 경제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역경제 일자리는 물론이고 유동인구 확대에도 큰 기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정남진 장흥땅은 스포츠 메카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 다해 나가겠습니다.
스포츠인 교육에 대한 백년대계 비전이 이곳 장흥에서 선포됐습니다. 앞으로 체육인 교육의 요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승유창입니다.
순천제일대학교가 이천이십 산학협력 학술 엑스포를 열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완화되면서 재학생 모두가 참여할 수 있었는데요.
올 한 해 동안 학생들이 연구한 결과물 구십여 개가 출품돼 주요 기관과 기업 관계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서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순천제일대학교의 산학협력 학술엑스포가 열렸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재학생들이 배운 모든 내용을 총집합한 학술 경연대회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단계로 완화되면서 전체 학과 재학생과 교수진 모두가 참여했습니다. 올해 출품된 작품은 모두 구십여 개, 구십삼 개 팀 재학생 팔백여 명이 장장 사, 오 개월 동안 연구한 성과물입니다.
우리 순천제일대학 가족은 뉴노멀 시대에 맞는 맞춤형 교육 혁신으로 지역사회와 함께하고 지역사회 인재를 양성하는 대학, 성공하는 학생을 배출하는 미래를 꿈꾸는 대학을 만들기 위해 우리들의 포부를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다짐하고자 합니다.
경연대회가 진행된 성심관에서는 다채로운 현장 시연회가 펼쳐졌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게 드론과 프로그램 개발 관련 작품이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올해 대상 수상작은 그라인더 자동 꺼짐 안전장치가 선정됐습니다. 건설 현장 어디에서나 사용되지만 안전사고 발생률이 높았던 그라인더. 이 그라인더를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꺼짐 장치를 개발한 게 주요했습니다.
이거를 떨어뜨렸을 때 튀는 사고를 방지하면 되게 이 사건에 관련된 사고가 줄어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생각했을 때 기존의 수동 장치만 있는 것을 아, 자동으로 꺼지게 되게 자동 장치를 하되 안전 장치를 설치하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이미 이게 협약된 게 있기 때문에 이거랑 같이 진행해서 이게 상-, 실제로 이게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학생들의 참신한 아이디어가 취업과 창업으로 연계되는 순천제일대 산학협력 학술엑스포. 학생들의 열띤 연구 결과물이 지역사회 곳곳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행정통합 논의와 관련해 이용섭 광주시장을 이달 안에 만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국민의힘과 당정협의가 열리는 이십칠 일 이 시장과 마주치겠지만 그날 시도통합을 논의하는 것은 여건상 쉽지 않을 것 같다며 추후 만날 날짜와 시간을 서로 맞춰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통합에 대해 각계각층의 도민 의견을 듣고 있다며 연구와 토론으로 계획을 마련하고 공론화에 의견을 모은 뒤 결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 지사는 경제 통합을 먼저 하고 행정 통합으로 가야 한다는 의견도 있다며 결국은 경제 통합이 핵심 내용으로 이를 실현하는 방안도 함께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어느덧 부쩍 가을이 깊어진 시월의 끝자락에 들어섰습니다. 지금부터는 가을꽃과 단풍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
먼저 남도의 대표 항구도시인 전남 목포에는 가을꽃이 만개해 나들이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고정민 기자입니다.
바다와 맞닿은 항구가 온통 꽃으로 물들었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수줍게 핀 꽃들은 가을 햇살에 더욱 울긋불긋한 색을 뽐내며 관광객을 반깁니다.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은 모처럼 만에 나들이를 즐기며 꽃을 배경 삼아 추억을 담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답답했는데 오늘 처음 아이들 데리고 나왔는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코로나로 인해서 가족들이나 아이들이 밖에 나갈 수가 없어서 좀 마음이 아팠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잘 돼 있고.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그 하늘 한번 보세요. 하늘. 뭉게구름하고 꽃들하고 좀 더 나가면 바다하고 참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꽃밭이 조성된 곳은 목포 삼학도에 있는 남항 일대. 이 보시는 것처럼 이곳은 원래 불법 경작물과 쓰레기로 몸살을 앓았지만 이 관할시청이 정비에 나서면서 가을 정취가 물씬 풍기는 정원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정원을 가득 메운 꽃은 주로 가을을 대표하는 코스모스와 백일홍, 해바라기까지 삼만 제곱미터 규모의 가을꽃 정원이 완성돼 삭막했던 항구 주변의 경관이 화사해졌습니다. 목포시는 방문객들에게 볼거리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기 위해 내년에도 봄꽃을 심을 예정입니다.
여기가 이제 가을철에 꽃을 뿌렸으니까요. 내년 봄에 당연히 저희 꽃이 뿌려서 또 관광객들이 찾을 수 있도록 하고요. 우리가 미비한 점도 있습니다. 뭐 쉼터라든가 뭐 그늘막이라든가 그런 것이 없는데 앞으로 내년에 할 때는 그런 것을 보강해서 더 꽃을 더 아름답게 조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곳곳마다 가을 정취가 무르익어가는 시월. 목포 남항에 핀 가을꽃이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
대구 경북의 명산 팔공산도 이미 가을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단풍 축제 등은 열리지 않지만 가을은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팔공산의 화사한 가을 풍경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팔공산에도 가을이 내려앉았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전망대에 오르면 발 아래 빨갛고 노란 가을 물결이 넘실댑니다. 팔공산 능선에 걸린 파란 하늘과 붉은 단풍이 어우러져 그림 같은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동봉서부터 좀 많이 가면은 갓바위까지 가는 길이 아주 좋습니다. 팔공산이 정말 영남 일대에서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꼭 산에 오르지 않아도 좋습니다. 차를 타고 팔공산 주변 단풍길을 누비는 것도 가을을 즐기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대구의 대표 가을 드라이브 코스로 꼽히는 팔공로와 팔공산 순환도로에는 낙엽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걷기엔 팔공산 둘레길이나 인근 공원도 좋습니다. 샛노란 은행나무 터널을 따라 걸으면서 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하늘도 푸르고 또 단풍도 아름답고 그래 마음이 모든 잡생각이 없어지고 굉장히 평화롭게 되고 시인이 되는 것 같아요.
올해 팔공산 단풍은 지난해보다 엿새 빨리 시작돼 이달 말쯤 절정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가을 나들이 계획하신다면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등 지킬 건 지키는 노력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 탄광에 있는 강원도 정선에는 석탄을 싣고 다니던 산길이 많습니다. 그중에서도 해발 천 미터가 넘는 하늘길로 불리는 운탄고도라는 곳이 있는데요.
태백산맥과 소백산맥이 나눠지는 지점인데 낙엽송 숲이 만든 스카이라인이 그야말로 절경입니다. 박건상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랗게 물든 나무 사이로 수줍은 듯 숨어있는 오솔길. 이 길을 따라 침엽수들이 뿜어내는 신선한 공기와 피톤치드를 한가득 마시며 걸은 지 약 한 시간 남짓. 하늘 아래 첫길 운탄고도를 만납니다. 구름이 양탄자처럼 펼쳐져 있다는 뜻인 운탄고도. 석탄 산업이 활성화되던 시절 운탄고도는 석탄을 실어 나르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석탄 합리화 정책으로 광산이 문을 닫으면서 운탄고도도 잊혀졌습니다. 이렇게 검은 석탄가루가 날리던 길이 계절마다 새로운 빛을 뿜는 명품 트레킹 코스로 다시 태어난 겁니다.
아, 뭐 행복하죠. 이 자전거 이게 이 두 발로 다 이렇게 다니는 게 엄청나게 행복한 하루였었습니다.
경치는 좀 어떠세요?
경치 최고죠, 여기 운탄고도.
음, 음.
만항재 운탄고도 함백산. 예, 뭐 경치는 최고입니다.
봄에는 알록달록 야생화가, 여름에는 짙푸른 이파리들이, 가을에는 침엽수가 만들어낸 노란 뾰족함이, 겨울에는 온통 흰 세상을 선사합니다.
운탄고도와 연결된 하늘길은 모두 사십 킬로미터 정도, 십여 개 코스로 구성됐는데 짧게는 십오 분 정도 산책 코스부터 길게는 세 시간 이상 걸리는 등산 코스까지 다양합니다.
붐비지 않은 고요한 숲길에 여유롭고 안전한 트레킹을 즐길 수 있어서 가족들의 방문객의 만족도가 매우 높아 특히 가을 정취를 온몸으로 만끽하고 정부가 권장하는 언택트 여행 선택지로 안성맞춤입니다.
운탄고도의 가을은 더욱 새롭습니다. 노랗게 물든 낙엽송이 푸른 하늘과 맞닿으며 그려낸 쭉 뻗은 선은 평온함을 선물합니다.
네, 지금 제 뒤로 태백산 자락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곳이 태백산맥에서 이어지는 소백산맥이 시작인 바로 소백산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곳 운탄고도에서는 양대 산맥의 그 크고 웅장한 위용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대자연의 위대함을 잠시 느낀 후 굽힘없이 하늘로 곧게 뻗은 낙엽송 숲 사이로 걸으면 마치 엄마의 품처럼 포근함마저 느낄 수 있습니다. 검은 석탄가루가 날리던 하늘 위 첫길 운탄고도의 가을. 코로나십구로 지친 몸과 마음에 평온함을 선물하기에 충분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
관광 레저형 기업도시인 솔라시도 주거 분양 사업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특히 정부의 기업도시 중과세 조세 정책으로 사업 계획 수정이 불가피한 상황인데요. 최근 정부의 기업도시 일 가구 이 주택 중과세 조세 정책으로 인해 주거 분양 사업이 발목을 잡힌 겁니다. 현행 조세특례 제한법은 수도권과 도시지역, 허가구역, 관광단지를 제외한 지역에 대해 양도소득세 과세 특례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솔라시도가 운영되고 있는 영암과 해남 지역은 도시지역으로 포함돼 세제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농어촌 주택 등에 대한 양도세 비과세 특례에 기업도시 지역을 포함하도록 법 개정 건의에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방침입니다.